매주 금요일 제철 식재료와 또 색다른 레시피를 소개해드리는 신선한 우리 밥상 코너인데요. 이맘때가 되면 알이 꽉 차면서 탱글한 맛을 자랑하는 게 있죠. 수산물 중에서도 신데렐라라고 불리는 봄철 쭈꾸미, 과연 어떻게 변신할까요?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신선한 우리 밥상! 산에도 들에도 바다에도 봄이 왔습니다. 예쁜 풍경에 또 맛있는 것도 많은 봄이 오다 보니까요. 마음까지 설레입니다.
네, 맞아요. 맛있는 봄나물도 많이 나고 괜히 기분 좋아지는 계절인 것 같아요.
네, 뭐 봄나물 이야기하신 거 보니까요. 오늘 주인공 봄나물인가요?
땡, 아닙니다. 오늘은 바다에 내려앉은 봄의 맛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흔히 봄 땡땡땡 가을 전어라고 하는데 혹시 아시겠나요?
네, 제철 전문가로서 봄 땡땡땡 봄 쭈꾸미!
5월에서 6월 산란기를 앞두고 봄꽃이 피기 시작하는 지금부터 4월까지가 가장 맛있는 오늘의 주인공은 주꾸미입니다. 맛과 영양으로 꽉 채워졌다는데요.
제철에 맛보는 쭈꾸미 어떻게 다른가요?
네, 이 시기에 쭈꾸미의 살이 더욱 쫄깃쫄깃해지고 고소해지는데요. 특히 산란기를 앞두고 흔히 머리라고 생각하는 몸통에는 살밥처럼 뽀얀 알이 가득 차 감칠맛을 더해줍니다.
네, 거기다가 이 제철에 맛보는 쭈꾸미는 오징어보다 더 맛있다 이런 말이 있던데.
네, 제철을 맞아 살이 연하고 쫄깃하며 담백한 맛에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오징어보다 5배나 많은 타우린 성분으로 인해서 봄철 최고의 영양식이 되어줍니다.
네, 봄철 최고의 영양식 이 쭈꾸미 빨리 장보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제철 맞은 쭈꾸미 드디어 만났습니다. 오, 크기가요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어우, 이게 지금 살아있는 거 보세요. 진짜 싱싱하고요 먹음직스럽습니다. 이 싱싱한 쭈꾸미 제대로 알고 맛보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 쭈꾸미가 그 수산계의 신데렐라라고 들었는데 쭈꾸미가 신데렐라 불리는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쭈꾸미는 원래 천덕꾸러기로 취급받던 서민 음식이었는데 알고 보니 8개 다리 달린 친구들 중에 낙지의 2배, 문어의 4배만큼 타우린이 있고 더 부드럽고 야들야들한 식감을 가진 맛있는 생선입니다.
이야, 정말 이 쭈꾸미 맛은 한 번 맛보면 또 계속 맛보고 싶은 맛도 쭈꾸미인데 그 영양면으로도 상당히 뛰어나다고 하니까 이 무조건 봄철에는 쭈꾸미를 맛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쭈꾸미 이 서해안에서 많이 잡히는 이유가 뭔가요?
봄철이 되면은 서해안에 새우류가 많이 몰리는데 그 새우를 먹고 산란을 하기 위해서 쭈꾸미가 서해에서 많이 잡힙니다.
그래서 서해의 쭈꾸미가 크기도 크고 맛도 있다는 말씀이 되겠네요. 자, 그런데 이 쭈꾸미 사실 이게 잡는 방법도 궁금합니다. 뭐 헤엄쳐가지고 한 마리 잡아오진 않을 것 같고.
네, 빈 소라 껍질을 1m 간격으로 주렁주렁 내려보내면 이 쭈꾸미 친구들이 알을 낳을 집을 찾다가 이 소라에 들어갑니다. 그 채로 저희가 건져 올리면 소라 안에 쭈꾸미가 들어있는 방식으로 조업을 하게 됩니다.
쭈꾸미 뭐 고르는 팁 같은 거 있나요?
네, 쭈꾸미 보셨을 때 뽀얀 색이 제일 싱싱하고 그 다음에 보셨을 때 무지갯빛 링이 있는 상품을 고르시면 싱싱하고 신선한 쭈꾸미를 고르실 수 있습니다.
아, 자, 말씀 듣고 제대로 한번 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장 보는 거 좀 도와주시죠.
네.
갑니다.
알려주신 팁대로 주꾸미를 골라봅니다.
자, 이 쭈꾸미로 지금 가져갈 텐데, 와, 크기가요, 역대급입니다. 크기도 어마어마하게 크고 정말 그 야들야들 쫄깃쫄깃한 식감 제대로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요리가 나올까요? 지금 출발해 보겠습니다. 갑니다.
제철 음식은 보약보다 낫다라는 말이 있죠. 맛과 건강함으로 가득 찬 제철 쭈꾸미 가격 정보 알려드립니다.
아, 오늘 정말 활동성이 강력한 쭈꾸미 장 보고 왔습니다. 이 다리 막 움직이는 거 보이시나요? 너무 먹음직스럽고 또 가장 큰 녀석으로 제가 장을 보고 왔습니다. 근데 쭈꾸미 하면 보통 이 뭐 숙회나 볶음으로 많이 먹는데 오늘 요리는 어떤 요리인가요?
네, 오늘은 봄철 최고의 영양식인 쭈꾸미를 활용해서 단호박 치즈 쭈꾸미를 준비해봤는데요. 우선 재료부터 보실까요? 네, 오늘 요리에 들어갈 재료로는 제철 쭈꾸미와 함께 단호박과 당근, 양파와 고추, 대파와 피자치즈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양념장에 들어갈 고추장과 고춧가루, 굴소스와 다진 마늘, 생강즙과 밀가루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주꾸미는 머리 부분을 뒤집어 내장을 떼어내고 소금과 밀가루로 문지른 후 흐르는 물에 씻어줍니다. 끓는 물에 청주를 넣고 손질한 주꾸미를 살짝 데쳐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고 양파와 당근도 먹기 좋은 크기로 썰고 대파와 고추는 어슷 썰어줍니다. 이번엔 아래의 자막을 참고해 양념장을 만들어줍니다. 단호박은 살짝 찐 후 꼭지 부분을 도려내 속을 깨끗하게 파내어줍니다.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대파를 볶아 향을 내고 양파와 당근을 넣어 볶다 주꾸미와 양념을 넣고 센 불에 재빨리 볶아줍니다. 속을 파낸 단호박 속에 볶은 주꾸미를 넣고 피자 치즈를 뿌린 후 치즈가 녹을 정도로 5분이나 전자레인지에 돌려주면 완성됩니다. 만드는 법은 간단한데 비주얼은 파티 음식처럼 먹음직스러워 보이죠? 매콤달콤할 것 같은데요. 부드러운 단호박 위에 쫄깃한 주꾸미의 만남, 어떤 맛일까요?
단호박 치즈 쭈꾸미. 이 단호박의 달콤하고 부드러운 맛과 쭈꾸미의 쫄깃하고 매콤한 맛과 그리고 고소한 치즈가 더해지다 보니까요. 정말 독특하고 이색적인 맛이 납니다. 아, 역시 제철 맞은 쭈꾸미의 이 쫄깃쫄깃한 식감은 와, 최고네요. 정말 맛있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시민 맛평가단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딱 봐도 미식가 같습니다.
아, 네. <laughs>
<laughs> 오늘 요리 딱 비주얼은 좀 어떤 것 같습니까? 평가를 해주시자면.
맛있어 보입니다.
일단 맛있어 보인다.
네.
자, 단호박 쭈꾸미 치즈 쭈꾸미 제가 한번 만들었는데 직접 맛을 보시고 맛 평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양념도 드셔보시고요. 아, 각종 또 채소도 드시고. 오, 눈이 갑자기 동그래지면서 갑자기 예, 맛이 어떻습니까?
쭈꾸미가 좀 매콤하기도 한데
예.
단호박이 있어서 좀 중화시켜 주는 것 같기도 하고,
예. 이 쭈꾸미의 식감은 또 어떻습니까? 진짜 맛다 보니까.
네, 쫄깃쫄깃하고 맛있습니다.
단호박 지금 치즈 쭈꾸미 보셨는데 요리 한번 도전해 보실 의향은 생기셨나요?
네.
요리 하실 줄 압니까?
네, 요리도 가끔 합니다.
그래, 누구를 위해서 만들어 주실 생각인가요?
와이프랑?
자, 그러면 사랑하는 와이프에게.
오늘 요리는 쭈꾸미, 단호박 쭈꾸미 요리 만들어줄게. 사랑해, 와이프. <laughs>
오늘은 봄의 맛을 제대로 느껴본 시간이었습니다.
네, 이처럼 현재 제철을 맞아 충남 태안 안면도 등 서해안 일대에서 어획되고 산지 직송되어 더욱 싱싱한 생쭈꾸미를 저렴한 가격에 선보이는 곳이 많다고 하니까요. 이번 주도 제철 맞은 쭈꾸미 드시고 봄의 맛과 함께 영양까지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네, 신선한 우리 밥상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도 신선한 식재료로 여러분들 안방까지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신선한 우리 밥상 다음 주에 만나요.